그러니까 오늘 내가 너를 잡아먹어야겠다. 동의하십니까? 동의한다고?
이 자식 구독을 안 눌러? 눌렀어요, 눌렀어요. 너도 안 눌렀잖아. 너는 눌렀냐?
이야, 이거 오늘 올해 농사도 아주 그냥 잘 됐구만. 잘 됐어. 어이, 지렁이 밭이야. 아우, 내 이름은 로빈. 지렁이를 키우고 있어 불어. 아이, 그나저나 이제 지렁이 수확철이 찾아오고 있는데, 아이, 낚시나 한번 좀 땡기볼까? 아이, 좋아. 그러면은 그물이 있어야 될 것인데, 아우, 그물이 어디 보자. 어이, 뭐야? 그물이 없잖아. 어머나, 원매 그물을 구해야 고기를 잡든가 말든가 할 것인데. 아이, 그래. 그러면은 그물을 구하려면은 거미. 그래, 거미줄이 필요하지. 그래, 그러면 거미를 잡으러 한번 가보실까? 거미는 저쪽 동굴에 살고 있어. 아, 빨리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저 다리를 건너서, 여보시, 이거 이 시체 아니야, 시체. 원매, 정신 차리세요. 정신 차려.
돌아가. 나도 너처럼 거미줄을 찾으러 왔다가 녀석한테 당했어.
어? 아니, 녀석이라뇨?
또 돌아가. 난 이제 죽을 때가 된 것 같아.
아니요. 아니, 그쪽 이미 죽었으니까 괜찮아요. 빨리 말해보세요.
깨꼬닥.
안 돼! 죽은 사람이 또 죽었다. 아니, 그나저나 무슨 일이길래요? 돌아가라는 거야? 이상하다. 평소보다 거미줄이 약간 커졌긴 했는데 무슨 일이지? 잠깐만, 저 흰색 거미 뭐야? 안녕하세요, 거미씨. 반갑습니다. 와, 흰색 거미잖아. 자기 거미줄에 자기가 걸렸네. 이 바보 같은 녀석. 일로와, 일로와. 어? 뭐야? 야, 네가 이렇게 쉽게 잡히면, 이렇게 쉽게 잡혀버리면 오늘 영상이 심히 짧아진단 말이야. 아유, 예상과 다르게 빨리 죽었네. <laughs> 아이, 뭐 나야 개꿀이지 안 죽고. 아이, 좋아. 그러면은 낚시를 하러 가볼까? 아이, 뭐 거미 별로 무섭지도 않구만. 뭘 무섭다고 엄살을 부리고 그래요. 하여튼간에, 아, 빨리 거미를 그물을 만들어 가볼까요? 쩌쩌쩌쩌. 냉장고에서 요것을 챙기고. 아이, 그래, 이제 보니까 지렁이가 두 마리밖에 없네. 좋아, 그럼 지렁이를 더 잡아야 돼. 지렁이를. 지렁이가 이거밖에 없으면 안 돼요. 아, 지렁이가 너무 적은데? 여기 땅에 뭐 지렁이 농사가 아주 잘 된 줄 알았더니요. 알고 보니까 별로 안 돼 있었구만. 짜짜짜짜. 아이, 좋아. 지렁이 12마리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좋아, 그러면은 그물을 설치할 곳으로 가볼까? 자, 여기다가 일단은 이렇게 넣어주고 지렁이가 이렇게 나눠서 3마리씩. 좋아, 이렇게 그물 하나 설치했고 나머지 하나 또 설치하고 하나 더 설치하면은 짜잔! 잠깐만. 이제 보니까 여기는 그물이 사라졌네. 야, 그물이 하나 비면은 물고기가 여기로 탈출한단 말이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면은 안 되겠다. 그럼 여기서 물고기가 잡힐 때까지 기다리자. 30년 후.
아, 이거 뭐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아무것도 안 변했구만 그래.
아무것도 안 변했기는 내가 이렇게 늙었잖아. <laughs> 예, 물고기 잡다가 아주 그냥 이제 묘지가 되겠네. 묘지가 다 늙었어요. 아유, 30년이나 지났는데 지금쯤은 물고기가 잡혔겠죠? 자, 어디 보자. 막대기. 야, 이게 뭐야? 물고기 하나도 안 잡히고. 야, 이런 물고기도 하나도 안 잡혔잖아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누가 날 불렀나? 어? 에이, 누구야? 와, 거대 물고기잖아. 너 오늘 딱 잘 걸렸다. 내가 오늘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. 여기 봐봐. 지금도 안 잡혔어요. 지금도. 이게 뭐야? 쓰레기 낚시꾼이라고. 거기다가 30년이 지나서 늙어버렸어요. 내가 그러니까 오늘 내가 너를 잡아먹어야겠다. 동의하십니까? 동의한다고? 어? 그렇게 쉽게? 아니야. 이렇게 쉽게 네가 동의를 해주면 말이야. I'm so thank you. 앙 게이득. 가자 가자. 야, 우리 집이 저쪽이거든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내가 널 데리고 가야겠다. 잉. 일로와. 가자. 우리 집으로 가는 거야. 왜 때려, 왜 때려. 우리 집 가자며. 아, 내가 네 먹이가 되는 거에 동의한 거였어? 아, 그게 아니야. 아, 살려줘.